아니, 뽑기 지금 운이 없어. 해보자. 어? 말차만 안 쓰는데? 몇 개냐 보자. 자, 조각이었다. 조각. 조각! 오, 쌍란. 근데 조각으로 떴다, 말차가. 아, 에픽. 아, 말차 잘 쓰이나? 아무튼 말차 나가. 두 개 뜨는 거. 일단 계란을 비유한 거지. 아, 오이스터맛 쿠키? 자, 하나 누굴까요? 자, 번쩍번쩍! 아, 에픽이다. 스킵할걸. 와, 계란맛 쿠키. 아, 두 개 다 떴다. 아, 아껴야지. 이제 다이아 별로 없어가지고 크리스탈 아껴야 돼. 와우.
<laughs> 약 오르겠지? 화나겠지?
또 너냐? 너 기다려봐. 안되겠어. 얘들 좀 복수해야겠어. 편집. 그거 있지 않나? 그 식구식물? 아니다. 너 먹을 수 있니? 아, 물 주네? 공격당하는 게 아니라 물 주네요. 안되겠다. 너는 특별히 일을 시켜주지. 넌 나와 이제. 새로운이한테 일을 시키겠다. 됐다. 아이, 웃고 있네. 어제 처음으로 그거 했는데 계정상담. 어, 뭐야? 어, 다 죽었어. 아, 덱 잘못 갖고 왔다. 아, 덱 잘못 갖고 왔어. 이 덱 아닌데. 아, 이 덱 아닌데. 어, 근데 이겼다. 어, 근데 이겼어. 아, 겨우 이겼다. 이제 뽑기는 해야지. 10회 뽑기는 못하겠어. 이제 없어가지고. 어? 에픽이다. 누구십니까? 오! 어? 홀베? 야, 뜬 게 어딥니까? 오, 홀베 같다 저래도. 요즘 요정왕이랑 잘 쓰이던데. 갑자기 홀베라니. 오, 5성 찍겠다.